안녕하세요, 선생님.
네, 안녕하세요.
네, 이천이십 년 하반기에 접어들었는데요.
네.
네, 올 하반기에 좀 좋은 일이 있거나 좀 조심해야 될 일들이 있다면 좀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.
네. 네. 띠별로 간략하게 제가 정리를 해봤으니 예쁘게 봐주세요. <laughs> 삼십일 세 말띠 친구들, 어, 시작이 시작이 아니라는 말이 먼저 나오네요. 뭔가 시작을 했을 때도 있잖아요. 어, 좋은 결과보다 실패로 돌아오는 분들이 굉장히 많고요. 어, 모이는 재물은 없고 직장도 마음에 안 들어서 항상 불만이 가득해요. 어, 내가 지금 뭐 하고 있는 거지, 왜 이러는 건지, 어, 갈피도 못 잡겠고, 어떻게 보면 성격이 과격해서 내 마음과 머리, 어, 말, 이 삼박자가 다 따로 논다고 해요.
네.
어, 그래서 구설도 많고 시비도 좀 많은 걸로 보여지고요. 이럴 때는 이별수 또한 같이 들어와요. 안 좋은 거.
네.
어, 같이 들어오니까 나의 성격을 좀 있는 대로 표출하지 마시고 그래도 어느 정도 조금 다스릴 줄도 알고, 어, 누를 줄도 알아야 돼요.
네.
사십삼 세 분들 예민하고 소심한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. 귀는 닫고 항상 마음대로 행동을 해놓고 손해보는 분들 굉장히 많습니다.
네.
머리는 빠르나 늘 남 좋은 일만 시킨다고 해요. 손재주가 있고 전문성은 있지만 금전이 모이지를 않아요. 그래서 갈수록 좋아지는 사람들이 아마 좀 많은 것으로 보여지고요.
음,
멀리 보고 가시는 게 좋을 듯 싶어요.
네.
어? 금전은 그래도 버는 것보다 현재 있는 것을 지키는 것이 더 좋을 것 같아요.
음,
오십오 세 분들은 투자로 인해서 손해를 보는 분들이 많은 것으로 보여져요. 그래서 추진이 잘 안 되고 문서 역시 막혀 있고요.
음, 네.
계획이 내가 마음먹은 뜻대로 잘 풀리지가 않아요. 음, 진행이 안 되고 뭔가 딱 답답하면서도 막혀 있어요. 지금 당장, 어, 풀리고 해결이 되는 것은 아니지만 그래도 이럴 때일수록 조금, 음, 직진보다 살짝 돌아서 간다 생각을 하시면 그래도, 어, 깝깝한 게 서서히 풀린다고 보여지네요.
음,
조금 늦는 것뿐이지, 어, 어, 아예 안 풀리지가 않으니까 차근차근 계획을 좀 뒤집어서 보시기 바라고요. 좋고 나쁨은 항상 같이 와요. 어, 그래서 풍파는 있잖아요.
네.
곧 잠잠해지고요. 지금 마음 아픈 것은 서서히 사라진다고 해요. 이런 분들은 불면증이나, 어, 내가 그동안에, 어, 많이 고심을 했던 거 이런 걸로 인해서 속병이 좀 생긴다고 하니, 어, 이런 건강관리 좀 잘 하시고요. 어, 이런 잔잔한 잔병에 생기지 않게 건강관리 잘 하시길 바랍니다.
네.
육십칠 세 분들 좀 살만하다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 것으로 보여져요. 그래서 다만 시국으로 인해서 투자해 놓은 것들, 그걸로 인해서 되게 신경 쓸 일이 많거든요. 그래서 언제 때를 맞춰서 이득을 버냐 하고 걱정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, 아예 그 신경 자체를 끄시고요. 잠깐 묵혀두세요. 어?
음,
어, 묵혀두시면 그래도 좋은 소식, 어, 무슨 좋은 결과, 어, 뭐 이렇게 상승을 한다고 합니다. 이분들은 조심할 거는요, 과음이나 음주, 어, 이거를 좀 삼가하시면 되겠습니다.
네.
음, 이상 말띠의 하반기 운의 흐름을 보았고요. 어, 그래서 좋은 말만 해드리고 싶은데, 어, 말띠 오십오, 특히 오십오 세 말띠 분들이, 음, 상당히 좀 안 좋은 것으로 보여져요. 어, 그래도 너무 안 좋, 안 좋은 쪽만 이렇게 연연하지 마시고요. 그래도 힘을 좀 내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